샬롬, 안녕하세요. 남민경입니다. 연초인데 많은 계획들 세우셨나요? 자동차왕 헨리 포드는 실패를 두려워하는 자는 그의 능력을 제한한다. 실패는 더욱 똑똑하게 시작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다. 실패를 두려워하는 자는 그의 능력을 제한한다. 실패는 더욱 똑똑하게 시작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다 라고 했습니다. 혹시 실패가 두려워서 계획하지 않는 일이 있는지요? 일단 계획을 해보고 실천하는 한 해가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성경의 노래 창세기 13장입니다. 아브라함과 롯입니다. 이집트 떠나 가나안 가는 길, 그 길은 감격과 은총의 길. 많은 가축에 보물 가득 수레. 아브라함은 큰 부자가 되네. 아브라함에게 딸린 조카 롯에게도 가축이 많은데 목자들은 목초지 놓고 갈등과 싸움이 잦네. 자리 잡고 살 땅 택해라. 드넓은 땅에서 싸우지 말자. 아브라함은 롯에게 우선권 주니 롯은 비옥한 소돔과 고모라 차지. 항상 인도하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된 곳. 아브라함이 메마른 가나안 땅을 갖자 땅에 티끌처럼 많은 후손 주시네. 찬양은 우리 21세기 찬송가 520장 듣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여 복스러운 소식 두루 퍼치세, 이곳에 맞춘 찬양입니다. 삼촌 아브람이 조카 롯에게 내가 좌하면 난 우로 가리라. 조카에게 먼저 선택해 하고 거친 땅으로 가네. 욕심 버리고 겸손히 살자. 욕심 잉태하면 죄를 낳는다. 욕심 없이 서로 섬기며 살라. 주가 함께 하신다. 좁은 땅에 살며 다투기보단 갈라 사는 것이 옳다 생각한 아브람의 양보 어여삐 보신 주 하나님의 사랑.
욕심 버리고 겸손히 살자. 욕심 잉태하면 죄를 낳는다. 욕심 없이 서로 섬기며 살라. 주가 함께 하신다. 롯이 아브람을 떠나간 후에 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네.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보라. 이 땅을 내게 주마. 욕심 버리고 겸손히 살자. 욕심 잉태하면 죄를 낳는다. 욕심 없이 서로 섬기며 살라. 주가 함께 하신다. 아멘. 아브람이 이집트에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온 장면입니다. 찬양 속에서 조카에게 우선권을 주는 삼촌인 아브람의 삶이 돋보입니다. 오늘 저도 창세기 13장을 다시 한번 묵상했는데요. 14절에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하셨습니다. 오늘 3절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네. 여기 가사와 같은데요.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이 말씀이 깊이 묵상되었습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비밀, 나와 하나님과의 비밀. 롯이 떠난 후에 나타나 말씀하시는 주님. 우리 모두도 롯이 떠난 후에 하나님을 만나는 비밀을 간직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샬롬.